안녕하세요. 비케이모터스 대표 김용진입니다. 2018년 G80 모델을 소개합니다. 엔카 진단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. 보험 이력도 전혀 없는 신차 그대로의 차량입니다. 대형차의 대명사인 만큼 깔끔한 블랙 시트 외 실내와 외장이 돋보이는 차량입니다. 한마디로 쾌적하고 깔끔합니다. 또한 풍부한 옵션이 탑재된 차량으로 편안하고 즐거운 드라이빙을 만끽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. 주요 옵션으로는 LED 헤드램프, smart cruise control 시스템, around view, HUD, 전동 트렁크 등 편안하고 안전한 운전에 필요한 옵션들이 다량 탑재되어 있습니다. 비흡연 차량으로 실내가 쾌적하고 상품화하면서 차량 상태를 점검한 결과 주행 시 한쪽으로 쏠리거나 엔진의 부조나 떨림, 소음 등이 전혀 없었습니다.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은 언제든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고 직접 내방이 어려우시다면 당일 탁송 판매도 가능하니 부담 없이 많은 문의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비케이모터스 대표 김용진입니다.